지금 시작해서 작은 승리를 계속 반복을 해라. 이걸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기업한테만 연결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지위가 생긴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대 경영학과의 채상미 교수입니다. 저는 디지털 경제라는 꼭지를 가지고 에이아이, 데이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자산 부분에 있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경제가 단순히 온라인상의 어떤 거래가 늘어난다 이렇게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핵심이 데이터랑 많이 들어보셨을 알고리즘이 기업이 돈을 버는 자원이 됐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 산업경제에 있어서는 인력, 그 다음에 공장, 뭐 기계, 인프라 이런 것들이 핵심 자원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게 아니고 데이터랑 플랫폼, 이게 있느냐 없느냐로 기업이 핵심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로 이제 논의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 택시 산업을 한번 볼게요. 택시 산업에는 이전에 택시를 많이 보유하면 할수록 더 많은 승객한테 어, 접촉할 수 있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는데 지금은 택시 수 가지고는 어려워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플랫폼이 있어야 됩니다. 카카오티 같이. 그래서 사용자 위치, 시간대, 수요 예측 이것들을 잘해가지고 운행 효율을 굉장히 높이고 수익을 극대화하고 이런 전략이 없으면 말씀하신 디지털 경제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 그래서 데이터 중심 구조로 변환된 경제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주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땅, 노동, 자본이 공장 생산성을 자, 어, 좌우했다. 그럼 지금은 데이터 품질, 네트워크 효과, 알고리즘이 얼만큼 정확하고 좋은가로 기업 가치를 좌우한다. 디지털 경제는 공장이 아니고 데이터 파이프라인이 돈을 버는 구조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데이터 중요하다. 그렇죠? 근데 데이터의 진짜 가치는 어디서 오는 거냐면 데이터를 잘 기록하고 보존해서 오는 게 아니고 이걸 활용해서 얼마큼 잘 예측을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시청하고 계시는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사용자들이 이제 그 시청자들이 시청하는 데이터를 잘 분석을 하거든요. 이게 단순한 알고리즘이 아니고 사용자가 언제 보는지, 시간, 그다음에 어떤 장르를 선호하는지, 어떤 컨텐츠를 반복으로 시청하는지를 기록하고 이거를 분석을 잘 합니다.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과거에 주문한 히스토리를 잘 데이터로 기록 가지고 있다가 배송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고객이 이 시점에서 이 제품을 주문할 것 같아 라는 예측을 가지고 미리 어, 고객과 가까운 어, 지역에 운송을 해놓고 그 다음에 주문하자마자 바로 딜리버리하는 이런 예측 배송 시스템을 가, 가동하고 있거든요. 제조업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가 굉장히 이제 과-, 관련된 데이터 관리를 잘하고 있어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불량이 굉장히 치명적인 리스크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품에서부터 설계단에서부터 어떻게 부품 설계를 바꾸면 탄소 배출량이 줄어드는지 각각의 부품에 대해서 이미지를 계속 축적하고 있으면 정상인 이미지와 불량인 이미지가 이제 알고리즘으로 분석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되면 제품을 생산하는 공정에 있어서 어, 매 공정을 실시간 분석하게 되면 실제 그 공정이 스탑이 된다거나 아니면 에러가 생기기 한 삼십 초나 일 분 전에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렇지 않, 그렇게 되지 않도록 이제 수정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반복되게 되면 데이터를 활용한 예측 능력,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주게 되면 기업들의 경쟁력은 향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에이아이가 기존에는 기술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술을 도입하느냐 마느냐 이런 식으로 많이 논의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기술이 아니고 비즈니스 파트너다 이렇게 인식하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자주 논의되는 이제 사례가 뭐냐면 스타벅스 같은 이제 사례거든요. 스타벅스가 날씨, 요일, 지역에 따라서 데이터를 잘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매장별로 메뉴 추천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매장에는 이제 수익이 더 매출이 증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이렇게 실제 매출과 직관되게 관련된 데이터 분석을 하고요. 제조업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설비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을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고장을 예측하고 불량을 낮추는 거, 예, 핵심적으로 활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현대차는 에이아이를 활용해가지고 실제 그 차량이 다 완성되었을 때 결함이 어느 정도 일어나느냐 이거를 이제 예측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확도를 향상시켜가지고 차량 결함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감소를 시켰습니다. 어, 이건 단순한 개선, 뭐 효율을 올렸다 정도가 아니고 품질 경영의 패러다임을 바꿨다라고 이렇게 생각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사례인데 에이아이가 지금은 어, 업의 본질, 그러니까 비즈니스의 본질을 바꾸는 엔진이다. 그래서 비즈니스란 무엇이냐? 무엇을 생산하느냐? 어떻게 생산하느냐? 누가 생산하느냐? 이 부분을 어, 바꾸는 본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티 에이전트 시스템인데요. 이제 에이전트라는 게 쉽게 말씀드리면 나 대신 누가 내가 해야 될 일을 대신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 명령뿐만 아니고 미리 알아서 척척 일을 해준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 멀티라기 라는 그 단어는 협력해서 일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협력하는 인공지능 집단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한 소비자가 온라인 쇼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가격 비교 에이아이, 리뷰를 요약하는 에이아이, 배송 예측 에이아이가 함께 서로 이제 동시에 작동해가지고 최적으로 이제 사용자에게, 쇼핑하는 사람에게 구매 경험을 제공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치 이제 축구팀의 선수들이 각자 역할을 하잖아요. 미드필더도 있고 골키퍼도 있고, 근데 팀 전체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멀티 에이전트 시스템, 마스 구조가 최근에 기업들에게서 굉장히 각광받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목적으로 물류, 금융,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요구가 증대되는 상황이고요. 복잡한 문제를 고객 맞춤화한 상태에서 제공하기 위해서 풀고 해결하는 데 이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는 쉽게 말씀드리면 전문 에이아이의 팀 플레이어다. 팀플레이다. 정확도, 속도, 그 다음에 신뢰성을 동시에 끌어, 끌어올릴 수 있는 이제 해결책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게 디지털 자산 많이 말씀 들으셨을 텐데 아마 비트코인, 이더리움 투자도 하시고 거의 돈보다 지금 더 비싸잖아요. 과거에는 약간 투기성 성격이 강했는데 디지털 자산 이제 더 이상 투기성 코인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스테이블 코인이 그 이제 대표적인 예인데 스테이블이라고 앞에 붙어 있는 이유는 가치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게 핵심이거든요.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우리 비트코인도 하루에도 가치가 엄청나게 급등락하잖아요. 그러니 돈을 많이 벌고 싶어가지고 투자하고 잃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원화나 달러랑 가격이 이제 동일하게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털화된 원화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발행하면, 그래서 디지털 세상에서 실제 한국 돈처럼 작동하는 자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업 같은 경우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어디다 쓰느냐? 원화를 달러로 송금할 때 한 이틀, 삼 일 걸리거든요. 스위프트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그리고 수수료도 엄청 뗍니다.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나오게 되면 해외 결제나 송금을 즉시 할 수 있어요. 디지털이기 때문에 빠르고 저렴하게 할 수 있고, 소비자 같은 경우는 디지털 플랫폼 안에서 어, 내가 어떤 은행 계좌에서 송금이라는 절차를 걸치지 않아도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결제할 수 있게 되고요. 뭐 쇼핑, 투자, 송금이 하나의 앱, 내 지갑이라는 앱 안에서 바로 될 수 있도록. 이게 단순한 기술이 아니고 이제 금융 인프라 자체, 그다음에 결제 인프라가 재설계된다. 근데 재설계가 뭐 위주로 재설계되냐면 디지털 중심으로 재설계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은행이 주도하는 앱으로 뭔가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디지털 생태계 안에 이제 금융 기능이 들어와 있다. 여기서 내가 결제를 제공할 것이냐, 아니면 내 금융 자산을 보관하는 역할을 할 것이냐, 해외 송금을 하게 할 것이냐. 그래서 나의 금융기관의 역할이 무엇인가가 더 중요하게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면 이거는 결제 정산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운영체계다. 이게 어떤 코인으로서의 역할이 아니고 윈도우와 같은 운영체계가 되는 거고, 그 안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와서 여기서 생태계를 구성하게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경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기업이 그럼 여기서 이런 바뀐 경제에서 어떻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느냐. 기존에 항상 얘기했던 게 제품이 좋아야 된다, 차별성이 있어야 된다. 근데 최근에는 제품보다도 고객의 경험이 더 중요하다. 고객한테 처음 시작에서부터 완결까지 끊임없는 경험의 완결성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면 많이들 사용하시는 스타벅스의 리워드 앱을 보시면요. 여기서 주문도 하고요. 그 다음에 결제도 하죠. 적립도 하고 쿠폰도 주고 그 다음에 매장 내 경험까지 한꺼번에 하실 수 있어요. 이걸 journey라고 하는데 한 그 고객에게 하나의 여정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다. 앱에 들어오면. 그래서 단순히 커피를 한 잔 사서 마시고 결제하는 게 아니고 나를 스타벅스가 잘 이해하고 있는 이런 브랜드다라는 신뢰를 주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내가 보고 싶은 영화를 가서 선택해서 보는 게 아니고 지금 내게 또, 또는 당신이 보고 싶은 컨텐츠를 먼저 제시하는 거거든요. 최근에 이제 롯데 같은 경우도 멤버십을 통합하면서 하나의 앱으로 구축하고 관련돼서 이제 효과를 거두고 있는데, 어, 멤버십 앱을 만들므로써 주문하고 결제하고 적립하고 픽업까지 한꺼번에 쭉 하나의 흐름으로 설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고객이 오랫동안 대기하거나 결제하기 위해서 다른 앱을 열거나 또는, 어, 서로 상충된 뭐 경험을 한다거나 이런 마찰을 최소화하는 게 제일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어, 끊임없는 흐름을 제공한다. 어, 이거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술이 아니고 데이터로 고객의 시간을 설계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어, 이게 제일 핵심 메시지인 거고, 데이터 경제에서 중요한 거는 고객 경험이고 고객 경험에 대한 혁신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고객의 시간 낭비를, 어, 영에 가깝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처음 들어왔을 때 물건을 고르고 결제하고 나중에 다양한 경험까지 한꺼번에 연결되고, 어, 중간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만약에 디지털 전환을 해야 된다, 우리 기업은 너무 이제 지금까지 아날로그였는데 경쟁에서 질 수 없다라고 이제 고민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 크게 세 가지 제일 중요한 거를 제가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데이터 인프라를 통합해야 된다. 데이터라는 게 어디에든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임직원의 컴퓨터 안에, 휴대폰 안에 있을 수도 있고, 메일 프린터 되는 어떤 프린터 출력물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부서별로 흩어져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들이 다 흩어져 있으면은 그, 그 데이터로부터 통찰을 얻기가 어려워, 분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통합하는 게 필요한데, 어, 만약에 그룹사라면 그룹 데이터를 다 통합해야 됩니다. 그래서 롯데 멤버스 같은 게 좋은 예가 되는데, 멤버스를 통해 가지고 앱을 설치하게 하고 각각 다른 자회사들, 그 그룹 계열사들의 데이터를 통합을 했어요. 그래서 맞춤 마케팅 그 효과를 세 배 이상 높일 수 있었거든요. 두 번째는 에이아이를 어, 단순히 기술을 받아들이냐 인력을 뽑느냐가 아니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전략이다 생각을 하시고, 어, 우리가 좀 이 에이아이 한번 피오씨 해볼까? 그래서 다양하게 해보시는 게 이제는 의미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굉장히 이제 가치 사슬에 집중을 해야 된다. 우리가 수요 예측하고 그다음에 가격을 정하고 그 고객들이 이렇게 가격을 바꿨을 때 이탈을 할 건지 말 건지, 그다음에 뭐 예지 보전을 한다든지 또는 뭐 알오아이를 계산한다든지 리스크를 최소화한다든지 어떤 부분에 에이아이를 우리가 적용을 해야 기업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으로 접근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건데 이게 조직, 임직원이 이 디지털 literacy가 있으면 이제 이걸 강화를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쓸지 모른다거나 에이아이가 필요하지 않다거나 또는 데이터가 중요한 것만 알았지 이걸 어떻게 분석하거나 이걸 활용해서 의사결정하지 못한다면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전 임직원이 에이아이나 데이터 교육을 통해 가지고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어, 임직원 대상으로 데이터나 프롬프트, 요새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보안. 디지털 경제에서 중요한 게 또 보안이거든요. 보안 관련 교육을 지속적으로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현업이 있으면 데이터 팀을 운영하면서 듀얼로 운영해서 어떻게 현업의 데이터를 이식하고 또 에이아이를 적용할 수 있을지 지속적으로 고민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듀얼 스쿼드 형식으로 운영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이에요. 결국 사람이 얼마나 빠르게 그 다음에 올바르게 변하느냐 중요하고, 기술보다 먼저 데이터와 프로세스, 사람을 정렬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세 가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런 것도 탐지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규제를 먼저 만들어 놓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규제를 잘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로 여러 가지 이제 사후 처벌을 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충분한 역량이 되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면 발생 직전에라도 잡아낼 수 있거든요. 데이터 기반으로. 그래서 먼저 시도하고 데이터로 통제하고 이런 것들이 어, 국가뿐만 아니고 기업에도 적용이 돼야 다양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상품이나 서비스로 바뀌고 이걸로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데, 정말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근다. 그래서 구더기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다 사전에 생각해 놓고 장을 담그게 하자라는 거는 지금, 지금 디지털 경제 시대에서는 이제 경쟁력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네, 자세인 거죠. 디지털 시대에 당연히 기업의 모든 체질도 바뀌고 이제 바뀌니 어, 리더도 바뀌어야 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정하는 사람이 아니다. 리더는 배우게 만드는 사람이 리더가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사티아 나델라가 있어요. 슬로건을 Know it all에서 Learn it all로 바꿨어요. 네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죠. 지금 너무너무 바뀌니까. 그러니까 빨리 배우고 이걸 습득할 수 있는 사람이 리더가 돼야 이게 조직에 필요한 사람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호기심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실험 정신을 발휘해야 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정체되어 있던 조직이 클라우드 중심의 성장 중심의 기업으로 바뀌게 됐죠.
그런 리더 때문에. 구글도 마찬가지예요. 순다 피차이가 심리적 안정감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실패해도 괜찮다. 한번 도전해보고 실패하고 거기서 무엇을 배웠고 그걸 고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실패를 허용하는 문화를 만들었거든요. 이제 국내에서도 뭐 카카오나 삼성전자에서 이제 뭐 카카오는 네트워크 중심, 그래서 이런 위계 계층이 아니고 자율적 문화 중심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삼성전자도 open culture를 도입을 해가지고 자율 의사 결정을 확산시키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디지털 시대의 리더는 지시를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사람과 데이터를 연결시킬 수 있는 지휘자 역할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디지털 리더십은 지시가 아니고 조율, 통제가 아니고 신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속도. 지금 디지털 경제는 매우 빠르게 변하거든요. 제가 지금 오늘 생각했는데 이거 일 년 동안 준비하면 남들이 다 해요. 그래서 속도가 제일 중요하고, 그다음에 말씀드렸듯이 연결성, 혼자서 할 수 없다. 생태계라는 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나 혼자만 잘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도 생태계에 편입돼야 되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이들과 연결을 만들 것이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산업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혼자서는 생존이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연결할 것이냐? 여기 핵심은 데이터에 있다. 그래서 데이터를 중심으로 내가 연결된 생태계 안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지가 매우 중요하다. 예를 들면은 예, 이전 같으면 유통이면 유통, 금융은 금융, 물류 따로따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얘네가 하나로 연결될 수 있어요. 금융을 통해서 결제를 하고, 유통을 통해서 문제, 뭐 물건을 사고, 그죠? 물류를 통해서 또 배송을 하고, 그래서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실시간으로 원활하게 협업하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늦는다. 일 년 후에는 따라잡을 수조차 없다. 아예 그냥 패자가 된다. 디지털 경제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러면 답은 뭐냐? 지금 움직이는 기업만이 미래를 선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시작해서 작은 승리를 계속 반복을 해라. 작은 거라도 시작해서 거기서 성과를 한번 내고 이걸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기업한테만 연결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지위가 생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